230회 인도의 지명 다섯 번째. 현재 인도에 이입된 지명들이 우리의 지명 어느 곳이었는지 밝혀보겠습니다. 전 세계의 국명과 지명들이 우리말이라고 했습니다. 싱할라, 승가라고. 이곳 싱할라는 아편의 산카샤인 승가사와 동일한 지명의 중복으로 주석의 옛 세일론, 즉 오늘날의 스리랑카를 말한다. 스리랑카의 어원은 스리와 랑카의 합성어라고 합니다. 능가주로 음역되며 집사자국, 사자국으로 한역된다. 옛날부터 스리랑카는 마니주라고 불리는 용왕의 내속에 있다고 하는 가장 귀한 보석을 비롯하여 사파이어, 루비, 문스톤, 다이아몬드 등 보석의 산지로 유명하며 보주라고도 불려왔다고 했습니다. 스리랑카의 국명이 승가사에서부터 왔던 것으로 보주하니까 기억나시는 분 없습니까? 허황후, 허황옥을 보주태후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승가사가 천황님이 계셨던 유다국, 부다국에 있었던 대사찰이었습니다. 역사는 이렇게 풀어나가는 것입니다. 마랄트라, 마랄타국. 주석의 역사적으로는 동찰루키아 왕조를 말하며 현 인도 중서부의 고다바리강 유역을 중심으로 하는 현재의 마라슈트라주에 해당하는 곳으로 마하륵타, 마레타라고도 음사하며 대국이라고 번역한다고 했습니다. 마하는 어마어마하게 큰, 랄은 아랄 요이며 트는 터 땅의 순수한 우리말로 대국의 지명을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찾아보면 이곳은 또한 원나라의 대도이기도 합니다. 경상도 대구의 군명을 달구와 달성이라고 합니다. 역사 속 대구가 어디인지 아시겠습니까? 관중인 한양장안의 북경 대도를 대국이라고 했습니다. 왕부의 중심 제왕의 성이 있었던 곳이었습니다. 말라바, 마라파국, 주석의 남나국으로 남인도의 경계이다라고 했다. 말라바, 말라카, 말레이시아는 동일한 지명의 중복입니다. 남나, 남원, 남양, 남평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전라도 남원의 군명 용성과 경기도 남양의 군명 당성은 탕구루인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전라도 남평의 군명을 오산이라고 합니다. 오산은 금강산 중 천황님이 계셨던 곳의 지명이라고 했습니다. 수라타국, 소랄타국.
이곳 수랏은 저자가 4개월 동안 살았던 곳으로 동인도 회사가 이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수랏은 서해로 통하는 길에 접해 있다고 했는데 이때 서해란 서쪽의 바다가 아닌 천조가 있었던 해주의 서부 지역이 서해입니다. 수, 소 지역은 한양장안의 관중지역이라고 했습니다. 구자라, 구전라국. 이곳 인도의 구자라트주를 아리안엑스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대당서역기에서는 구르자라와 구자라트를 같은 말인 양 사용하고 있는데 구루자라라는 말은 구루자리인 자리터, 영어로는 사이트란 말로 구려자리, 고려자리라는 말입니다. 구려, 구루, 고라, 가라, 가락, 고락, 가야, 굽타는 같은 말로 스키타이라는 말입니다. 아리안엑스의 역사 보건 시리즈를 완독하시고 인도를 방문하시게 되면 놀라시게 됩니다. 거의 모든 지명들이 우리말인 것입니다. 신두국, 신도국. 우리가 사용하는 간다라 지방이라는 말의 다른 표현이 신도국입니다. 천조가 있었던 개경서울의 지명입니다. 파르바타, 발벌다국. 대당서역기의 건타라국은 동쪽으로 신도와에 접해 있다. 나라의 큰 도성은 포로사포라라고 불리는데 둘레는 40여 리이다. 그 포로사포라에 관한 주에는 푸르사푸라, 쿠시안 왕조 시절에 건설되었으며 황하강 남안에 있는 지금의 파시아우르이다라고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장황하게 불교 유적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과연 천조 천축의 위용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천조에 있었던 발해의 여러 표기법을 한번 살펴봅시다. 포로사, 푸르사, 파랄사, 파쉐, 바샤, 파샤, 파르, 푸르, 발해, 파사, 페샤는 과연 어떤 말에서 연유했을까요? 보살에서 연유한 말입니다. 보살은 박달의 살이 짜르, 싸르인 황제를 의미하는 말로서 박살이 보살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박이 파르, 포로, 푸르, 파랄, 발파, 바로 발음하고 알아듣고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파르바타란 박토로, 파르바타란 파촉인 밝은 박토의 의미였습니다. 이곳의 역사 속 대진국 발해가 건국되었던 것입니다. 페르시아 파라사국. 주석에 비록 인도의 나라는 아니지만 가는 도중에 접해 있어 눈에 띄인다. 구역에서는 파사라고 하는데 이는 줄임말이다 라고 했습니다. 본문의 큰 도성은 소랄살 당나라고 불린다라고 했다.
파사, 파촉, 파샤우르, 포로사, 포사, 푸르사푸라의 다른 이름인 슈라바스티 혹은 슈라바스투 사이성을 소랄사 당나, 즉 신의 거처라고 갖다 붙여 놓은 것입니다. 슈라바스티 바스투는 신라 박트라고 했습니다. 천주가 있었던 파촉 개경서울의 지명이었습니다. 아 반다국 본문의 성의 동북쪽으로 멀지 않은 곳에 큰 대나무 숲이 있는데 그 속에 가라메토가 있다고 했다. 이곳이 앞에서 언급한 죽림으로 반달한 박달 박토의 의미입니다. 관중의 영흥지방을 죽주 박토라고 했습니다. 자, 조금의 감흥이라도 있었습니까? 이렇듯 대당서역기에 등장하는 모든 지명은 바로 우리의 지명으로 신증 동국여지승람 한자 지명의 영어 알파벳화였던 것입니다.